일반 차량이 전기차 충전구역에 주차하거나 전기차를 충전구역에 일정 시간 이상 주차할 시 불법 주차로 간주돼 과태료가 부과된다. 세종특별자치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부로 친환경 자동차법이 개정 시행되면서 전기차 충전구역 내 불법 주차 시 과태료가 부과되고 있다고 십사일 밝혔다. 공동주택을 포함한 모든 전기차 충전구역에 일반 차량을 주차한 경우는 물론 전기차를 급속 충전구역에서 한 시간, 완속 충전구역에서 열네 시간 초과 주차하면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된다. 또한 전기차 충전구역 진입로에 물건 등을 적치해 전기차 충전을 방해하는 행위를 했을 때에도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며 충전구역 훼손 시에도 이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고 있다. 시는 전기차 충전구역 내 올바른 주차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공동주택단지 이백십여 곳의 관리사무소에 홍보물을 배부하는 한편 시정 홍보 전광판과 누리집 등을 통해 전기차 충전구역 위반 행위 근절을 위한 홍보활동을 추진하고 있다. 김혜산 환경정책과장은 전기차 충전기가 매년 증가하고 있어 전기차 충전구역 불법 주차 신고 건수도 더욱 늘 것으로 예상한다라며 전기차 충전구역 불법 주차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 제고가 필요하며 전기차 충전기 관리자인 공동주택관리사무소에서는 충전방해 행위 근절을 위한 충전구역 내 홍보물 부착 등의 적극적인 공지를 당부드린다라고 말했다.